요새 수많은 스튜디오와 게임들이 디스코 엘리시움의 정신적 후계자 혹은 계승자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전직 ZA/UM 직원들이 후속작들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로버트 쿠르비츠와 알렉산더 로스토프가 새로 설립한 회사인 레드인포에서는 아무런 소식이 없다는 겁니다. 쿠르비츠는 소설 세이크리드 앤 테러블 에어를 통해 디스코 엘리시움 세계관을 창조하고 게임의 주요 스토리를 썼으며, 로스토프는 게임 특유의 수채화풍 아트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디스코 엘리시움의 후계자를 공식적으로 표방하는 스튜디오들과는 전혀 관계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자움과는 완전히 무관한 게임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쿠르비츠와 로스토프는 디스코 엘리시움의 작가 헬렌 힌드페레와 함께 최근 Emotion Spark Studio에서 개발 중인 내러티브 RPG 루 밸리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디스코 엘리시움의 새 개발자는 세르비아 수도 베오그라드에 있는 Emotion Spark Studio를 직접 방문해 루 밸리를 시연하고 비공식적이지만 전문적인 피드백을 전달했습니다. 전언에 의하면 쿠르비츠는 게임 플레이 중 도전을 극복하고 정말로 신나했다고 하며, 힌드페레는 게임을 신선하고 독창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로스토프는 루 밸리 개발팀이 아트 스타일을 개선하는 걸 돕기 위해 스튜디오를 여러 차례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제게도 디스코 엘리시움은 인생작 반열입니다. 이건 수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게임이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디스코 엘리시움 이후 디스코 스타일을 따라한 게임들이 수없이 준비되거나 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해보면 그래 품질을 따지기 이전에 아트 스타일에서 벌써 디스코 엘리시움의 수준과는 너무 거리가 먼 경우가 많았죠. 사실 지금까지 나온 디스코라이크는 몇 개 안 되고 앞으로가 진짜입니다. 주구장창 나올 예정인데요. 그 중에서도 루 밸리는 아트 스타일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코믹 북을 연상시키는 독특한 아트 스타일과 황량한 사막 모텔을 배경으로 한 미스터리한 분위기가 매우 인상적이죠. 게임을 시작하면 곧바로 캐릭터의 외형이 아닌 내면, 즉 성격을 정의하는 독특한 시스템과 마주하게 됩니다. 충동적 대 계산적, 내향적 대 외향적, 민감함 대 무관심 등의 축을 따라 주어진 포인트를 분배하며 주인공 미스터 해로우의 성격을 만들어갑니다. 주인공을 계산적이고 내향적이며 민감한 인물로 설정해봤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과정에서 완전한 의욕 상실이라는 상태 이상이 캐릭터에게 부여된다는 겁니다.
Phonetic sound coming from a century-old clock nudges you back to the present. The stale air perfects the image of the old motel room.
이는 게임 초반부터 주인공의 내적 상태와 앞으로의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요소임을 암시합니다.
Still with me, Mister Harrow?
캐릭터 설정 후 게임은 여덟 시 정각 알람 소리와 함께 모텔 방 안에서의 장면으로 전환됩니다. 아이소메트릭 시점 아래 주인공 해로우는 어딘가 지쳐 보이는 치료사 핑크 박사와 마주 앉아 있습니다. 치료사는 해로우의 상태를 확인하며 대화를 시작하지만 주인공의 내면 독백은 치료사의 진단인 약간의 의욕 부족보다 훨씬 심각한 완전한 의욕 상실 상태임을 드러냅니다.
Mister Harrow, I'm aware that you may be experiencing a slight lack of motivation right now. Slight lack of motivation. More like total lack of motivation.
대화 선택지는 플레이어가 설정한 성격 특성, 죄책감, 거짓말, 편집증, 어색함 등을 반영하며 플레이어는 마지못해 치료에 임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You'd rather stay in bed all day instead of attending this junk of a therapy in the middle of nowhere. And we'll surely be coming back to this condition of yours later during our sessions.
이 치료가 자발적인 것이 아닌 법원 명령에 의한 강제적인 것임이 밝혀지고 외부에서 간헐적으로 들려오는 둔탁한 소음은 가뜩이나 어색한 세션에 불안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But for now, I just want you to acknowledge its existence and try to stay aware of it at all times if possible.
이 둔탁한 소음도 나중에 다 이유가 있는 장치인 것으로 드러나죠.
The silence befalls the room. A muffled sound of banging from the outside only makes me uncomfortable.
아직 데모라 그런지 음성과 텍스트가 곳곳에서 불일치하는 오류는 있었습니다. 핑크 박사는 해로우의 의욕 부족 상태를 다시 언급하며 이를 인지하고 깨어있으려 노력하라고 조언합니다.
That's good to hear. Now, in order to keep us focused, I always limit the session length to exactly one hour.
해로우가 여긴 왜 와야 하냐고 묻자 핑크 박사는 자신의 치료 방식에는 고립과 일상으로부터의 완전한 단절이 필요하며 이 장소가 이상적이라고 답합니다.
That's the alarm. However, since this is your first session, I'll allow a few questions.
또한 아직 전화기를 압수하지 않았다는 점을 상기시키며 앞으로 필요에 따라 조치할 것임을 암시하고 세션을 마무리합니다.
If there's anything
주인공의 상태 이상이 대화 선택지에 영향을 미치고 그의 불안감은 점점 커져만 갑니다.
Give me my coffee, you jerk!
치료실을 나온 해로우는 자판기를 격렬하게 발로 차고 있는 젊은 여성을 목격합니다. 치료실에서 들렸던 둔탁한 소음이 바로 이 소리였던 겁니다. 그녀에게 말을 걸어볼까 하는 선택지가 뜨지만 완전한 의욕 상실 상태로 인해 상호작용이 차단됩니다. 주인공은 무기력하게 그녀를 지나쳐 모텔 사무실로 향합니다. 사무실에는 분홍머리의 접수원이 전화통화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그녀의 주의를 끌려 하지만 실패하는데요. 이런 체크를 할 때 주사위가 안 보이더군요. 데모라 그런 건지 아니면 체크 메카닉이 숨겨져 있는 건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녀가 통화를 마칠 때까지 전단지를 보는 척하며 소파에 앉아 기다리기로 합니다. 소파에서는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미니게임을 플레이합니다. 마침내 접수원과 대화하게 됩니다.
Okay, let's get you into your room.
주인공은 죄책감 특성이 발현돼 자기가 잘못한 게 없는데도 사과하죠.
So, number six. That's the last one on the second floor.
접수원은 쾌활하게 응대하며 이 층 육 호실의 키카드와 서명을 위한 서류를 내밉니다.
Everything is prepared for you, and this is your key card.
편집증 특성 때문에 서류를 먼저 읽어보려 하자 접수원은 약간 퉁명스럽게 변호사냐고 묻지만 결국 주인공은 마지못해 서명을 하고 키카드를 받아 사무실을 나옵니다.
주인공은 낡은 모텔 이 층으로 올라가 육 호실 문을 엽니다. 방 안은 치료실의 의자와 비슷한 안락 의자, 여러 사람이 거쳐간 듯한 침대 등 낯설면서도 익숙한 느낌을 줍니다. 침대 위에는 그의 여행 가방이 놓여있습니다. 짐을 풀려는 시도는 또다시 주인공의 의욕 부족과 우유부단함에 부딪힙니다. 휴대폰 충전기를 어디에 꽂을지 결정하지 못하고 옷장의 먼지를 보고는 옷을 꺼낼 엄두도 내지 못하며 심지어 수돗물 상태가 좋지 않아 칫솔조차 다시 가방에 넣습니다. 결국 이 모텔방이 그의 공식적인 집이 되었는데도 그는 짐을 푼다는 간단한 행위조차 완수하지 못합니다. 지친 주인공은 침대에 쓰러져 잠을 청하려 하지만 이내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방해받습니다. 어디서 온 전화일까요? 이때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의 주인공은 전화를 받지 않고 무시한 채 다시 눈을 감습니다. 그러자 화면은 어두워지며 주인공의 내면, 즉 마음의 궁전으로 보이는 추상적인 공간으로 전환됩니다. 이곳에는 방금 겪었거나 떠오른 기억들, 수다스러운 접수원, 예상 못한 전화, 치료사의 질문, 사막, 다락방, 비난 등이 노드로 연결되어 떠다닙니다. 플레이어는 각 노드를 클릭하며 관련된 기억 카드와 텍스트를 확인합니다. 중앙에는 봉인된 기억 해방이라는 노드가 나타나고 플레이어는 이를 활성화하려 하지만 결국 내면의 감정들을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았음을 인정하며 한 발 물러섭니다. 이는 게임 시작부터 강조된 완전한 의욕 상실 상태와 깊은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God damn it! Come on, start, you piece of shit!
물을 구하기 위해 방 밖으로 나오자 검은색 차량 한 대가 난폭하게 후진하며 주차장으로 들어오더니 변압기를 들이받고는 그대로 달아납니다. 운전자는 차 안에서 욕설을 내뱉습니다. 주인공은 그가 술에 취했거나 핑크 박사의 다른 환자일 것이라 추측합니다. 그 후 자판기에서 생수를 구해 마시려 하는데 거대한 천둥 소리와 함께 하늘이 순식간에 핏빛으로 물들고 세상이 폭발하는 듯한 강렬한 이미지와 함께 주인공은 압도적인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그는 비명을 지르며 숨으려 하고 눈을 감자 다시 어둠 속 마음의 궁전과 유사한 공간으로 들어섭니다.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회전 목마처럼 돌아가고 접수원의 목소리가 쉬어, 그냥 자신을 놓아버려 라고 속삭입니다.
Things that you do.
다시 똑같은 장면이 시작됩니다.
I am simply doing my job, and we will need at least a few more sessions just to determine the severity of the case.
다시 상담을 하고 다시 접수원에게 키를 받고 다시 모텔에 들어갑니다. 똑같은 이벤트지만 미묘하게 다른 반응을 하고 다르게 전개되고 다른 관찰을 할 수 있죠.
But I am aware of a slight...
모텔에서는 또 알 수 없는 이상한 전화가 걸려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받지 않았습니다. 주인공은 다시 방을 나와 모텔 주변을 탐색합니다. 어제와는 달리 늦게 나왔기 때문에 차량이 변압기를 박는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만약 어제와 같은 일이 반복되는 거라면 차가 부딪힌 흔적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주인공은 생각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변압기 근처에서 붉은 플라스틱 파편, 즉 깨진 자동차 미등 조각으로 추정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손목시계를 확인해보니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 그리고 이때 세상이 다시 폭발하는 듯 눈부신 빛 속에 잠깁니다. 다시 같은 날이 반복됩니다. 어제와 어제 그제의 기억, 아니 반복된 오늘의 기억이 물밀듯이 몰려옵니다. 그러면서 주인공은 마침내 모든 것이 반복되고 있다는 걸 확실히 깨닫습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바로 타임 루프죠. 그렇게 혼란스러워하는 순간 핑크 박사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직 나와 함께 있냐고요. 자신이 겪은 일련의 사건들이 반복되는 시간의 고리에 갇혔음을 깨달은 주인공은 무엇을 기억해야 할지 고뇌합니다.
I don't think I follow, Mister Harrow. Would you care to elaborate?
주인공은 혼란 속에서 세션을 다시 시작하며 데모는 끝나죠. 루밸리의 초반 플레이는 독특한 아트 스타일과 미스터리한 스토리텔링으로 플레이어를 강하게 몰입시킵니다. 완전한 의욕 상실이라는 상태 이상과 주인공의 내면 심리를 탐험하는 마음의 궁전 시스템은 게임 플레이와 스토리 전개에 깊이를 더합니다.
Still with me, Mister Harrow?
특히 성격 특성에 따라 대화 선택지와 결과가 달라지는 점, 그리고 후반부에 암시되는 타임 루프 요소는 게임의 흥미를 배가시킵니다.
Still with me, Mister Harrow?
어릴 때부터 타임 루프물은 머리가 참 아프면서도 저항할 수 없이 매력적이었습니다. 게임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도 타임 루프를 다루는 일 편이 가장 명성이 높고 재밌는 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암만 다른 슈퍼파워를 등장시켜봐야 시간을 돌려 과거와 미래를 바꾼다는 개념만큼 흥미로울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루밸리가 방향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디스코 엘리시움 후계 자리를 차지하려는 게임들은 다 정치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그 방향으로 차별화되려면 정말 정말 글을 잘 써야 할 겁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어설프게 정치적이면 반발만 생기거나 비교만 당할 테고요.
Still with me, still with me, Mister Harrow?
그러니 아예 본격 장르물과 디스코 양식의 결합이 더 돋보입니다. 아트 스타일도 차별화되면서도 만족스럽고요.
강제적인 치료, 정체불명의 전화, 기묘한 주변 환경과 사건들, 대체 앞으로 무슨 이야기가 전개될까요? 디스코 엘리시움은 마을 하나로 무한한 깊이를 보여줬는데 이 게임은 모텔 하나로 어디까지 들어가는 깊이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일단 루 밸리는 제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데 성공했습니다. 정식 출시가 기대되는군요.